그야말로 역대급 가성비 SUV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이 차, 최근 1,000만원대라는 가격으로 출시되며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니, 그게 말이 되나? 요즘 물가 좀 보라고.
하지만 실화입니다. 요즘 출시되는 신차의 절반 가격으로 출시되었기에 자국 내에서 새로운 국민차로 떠오르고 있다는데요. 작년 한 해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에서도 가성비 돌풍을 일으킨 차가 쉐보레 트랙스였다면 아마도 이 차가 올해의 가성비 모델이 아닐까 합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오프로드 모델까지 공개하며 화제몰이를 하고 있는데요. 도대체 어떤 차인지, 가장 중요한 가격은 얼마일지, 디자인과 제원은 어떠할지 저와 함께 낱낱이 살펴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재미있는 신차 정보 받아가세요. 안녕하세요, 차사노바입니다. 여러분, 지난달에 소개해드린 WR-V라는 모델 기억하고 계신가요? 바로 혼다의 신형 SUV 모델인데요. 최근 209만엔, 한화로는 1,800만원으로 출시되며 일본 내에서 커다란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출시 전 목표 계약은 3,000대였는데 현재 15,000대 대기가 걸려있을 정도라니 그야말로 메가히트를 친 셈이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
일본에서 그 가격에 차량을 만드는 게 가능해?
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요즘은 너나 할 것 없이 전 세계적으로 경기 침체 분위기이기에 가성비 제품이 정말 핫한 상황입니다. 혼다는 이런 소비자의 심리를 잘 노려 이번 모델을 개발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가장 궁금한 점은 생산 비용입니다.
인건비만 생각해도 충분히 1,000만 원은 넘을 것 같은데 어떻게 1,800만 원으로 만들고 팔아서 마진을 남기는 걸까?
정답은 바로 역수입인데요. WR-V는 인도 혼다 공장에서 직접 제작한 후 일본으로 역수출하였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으로 출시가 가능했었다고 하네요. 이미 혼다는 인도 공장에서 엘레베이트라는 형제 모델을 생산한 바가 있기에 이 모델을 베이스로 일본 상황에 맞게 변경한 모델이 바로 WR-V죠. 사실 WR-V의 국내 출시는 아직 예정되지 않았지만 현재 현대차는 인도에서 GM 공장을 인수하는 등 적극적인 글로벌화 행보를 하고 있기에 국산차 브랜드들에서도 이런 역수입 방식으로 가성비 모델을 만든다면 국내에서도 큰 돌풍을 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럼 가장 최근 공개된 혼다 WR-V 확장 트림인 익스플로러의 내외관 디자인과 제원은 물론 트림별 정보까지 추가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인도에서 출시된 엘리베이트와 빼닮은 혼다 WR-V인데요. 전장 1312, 전폭 1790, 전고 1650, 휠베이스 1650으로 혼다의 형제 차량 베젤보다 23mm 더 짧고 70mm 더 높습니다. 아마 국내에서는 코나와 많이 비교가 될 것 같은데요. 코나보다 전장과 전폭은 비슷하고 전고는 조금 더 높죠. 휠베이스 역시 10mm밖에 차이나지 않습니다. 현행 코나 스마트 트림 가솔린 2.0L 모델의 가격이 2,446만원인데요. WR-V와 비교하면 거의 600만원이나 가격 차이가 나는 셈이니 그야말로 후덜덜한 가성비인 셈이죠. 그러면 최근 도쿄 오토살롱에서 공개된 WR-V 익스플로러의 외관 디자인부터 보실까요? WR-V는 기존 혼다의 아이덴티티를 계승하며 더욱 단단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반 trim이 전면부는 굵직한 9개의 그릴과 전방 도로를 밝히는 날카로운 LED 헤드라이트로 구성되어 소형 SUV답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면 오프로드 전용 컨셉트인 익스플로러 trim은 기존 모델에 오프로드 특유의 대담한 캐릭터 라인들이 더해지며 아웃도어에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날카롭게 올라온 헤드라이트와 그 중심부를 지탱하고 있는 블랙 high glossy의 H자 그릴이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브랜드의 heritage를 고스란히 담은 듯한 모습이죠. 그 아래 부드러운 skid plate는 차체 하단부를 단단하게 잡아주고 있습니다. 또한 전고 역시 경쟁 차량 대비 높기에 도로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가시할 것으로 예상되기도 하네요. 오프로드 모델이기에 trim 패널, roof rack 등의 장비와 차량 전면에는 밝은 노란색 램프 및 LED 안개 등이 탑재되어 터프한 스타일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WR-V는 형제 차량 HRV와 마찬가지로 혼다의 글로벌 small car 플랫폼을 사용하지만 더 크고 front가 더 묵직하죠. 또한 HRV와 다르게 후드 또한 경사가 거의 없고 측면 glass가 C필러를 중심으로 각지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각진 front와 대비되는 부드러운 휠 아치, 그 아래 보이는 스타일리시한 17인치 alloy wheel이 포인트인데요. 기존 혼다 모델을 발전시킨 독특한 디자인 언어가 보입니다.
이 trim이 정식 출시된다면 정말 장난 아니겠는데?
후면부 역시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시죠? 뭔가 미래적인 모습인데요. 두 개의 LED rear lamp가 기역자로 날렵하게 디자인되어 측면부까지 파고드는데요. 옆에서 볼 때보다 스포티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스타일리시하게 우뚝 솟은 skid plate가 하단부에 자리를 잡으며 단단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굵직한 front와 대비되는 스타일리시한 후면부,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이번에는 WR-V 실내가 정말 궁금한데?
일본 브랜드답게 화려하지 않은 모습인데요. 가격대를 생각하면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실내는 모두 All black으로 처리가 되어 있으며 그래도 나름 인체공학적 설계로 만들어진 대시보드는 다양한 공조 조작을 쉽게 만들어 전체적으로 주행 편의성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계기판과 팝업 형태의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는 일본차 특유의 아날로그적인 모습을 보여주죠.
이런 건 확실히 아쉽네. 그래도 뭐 가격대를 생각하면 나쁘지 않긴 해.
터치스크린과 함께 공조 조작을 위한 물리 버튼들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혼다 센싱 플랫폼을 사용하며 운전 보조 시스템 ADAS가 포함됩니다. 2열 시트는 6대4로 분할 폴딩도 되는데요. 접을 경우 앞좌석부터 트렁크까지 2181mm의 공간이 확보되기에 차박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바닥이 평평한 대형 트렁크는 458리터의 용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WR-V 익스플로러의 powertrain을 보실까요? 아직은 컨셉 car 단계이니만큼 확정된 부분은 없지만 외신에서는 추후 정식 생산될 경우 기존 1.5리터 4기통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 구성을 그대로 유지하며 119마력과 145Nm에 생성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기존 WR-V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연비인데요. 하이브리드가 아님에도 16.4km/l의 연비를 자랑하죠. 싼 가격에 높은 연비, 정말 국내 출시가 시급한 차량이 아닐까 하네요. WR-V는 총 3가지 trim을 갖추고 있는데요. 가장 기본 trim인 X가 209만 엔으로 한화로는 1,800만원 정도입니다. 다음 trim은 Z trim으로 234만 엔이며 17인치 알루미늄 휠과 LED 안개등이 더해집니다. 마지막으로 Z 플러스 trim은 블랙 front 그릴, 실버 도어 몰딩이 더해지며 가격은 248만엔, 한화로는 2,169만원입니다. 이번에 공개된 오프로드 trim인 익스플로러는 아직 미정으로 인기가 엄청난 만큼 추후 출시되지 않을까 추측됩니다. 일본 내 리뷰를 보면 전반적으로 외관과 엔진 성능에 높은 점수를 주고 있네요. WR-V는 정말 엄청난 가성비를 지닌 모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WR-V가 정식 출시가 되지 않더라도 혼다와 같은 역수입 프로세스로 국산 브랜드들도 비슷한 케이스를 만들어낸다면 대한민국 자동차 시장에 큰 화제가 되리라 예상됩니다. 현행 소형 SUV 모델과 차원이 다른 가성비를 보여주고 있는 혼다 WR-V 오프로드 모델까지 공개되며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재미있는 자동차 정보 받아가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차 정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차 정보.